안녕하세요, 호게티비의 호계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할 건데요. 블랙을 까는 방법을 몰라서 복구를 사용했습니다. 혹시 정식 버전 할 줄 아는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. 그럼 시작합니다.
여기 탄광 장소가 어딨냐? 어, 골렘이다. 얘 건들면 안 되지.
건드려봐.
건드려봐. 어, 건드려도 돼. 건드려도 돼.
오오오오오.
건드려봐 한번. 어.
많이 센데? 기가스인데 기가스.
뭐.
오오
<laughs> 그래, 궁금한 거 다 해봐야지 그래.
오오오오 creeper creeper. 나의 수박 맛 좀 봐라.
Creeper한테 말 걸면은 creeper가 좋아해준다.
어, 잠만. 야, 터져 터져. 잘했어.
개새끼야!
오오. 어.
개새끼야, 이거 딱 내가 얼마나 열심히 외웠는데.
어, 야, 죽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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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 아, 나 스켈레톤끼리 싸운다.
아, 얘도 황무지개간 하네.
샌즈도 있다.
아, 빨라.
오, 피킹 싸움에서 이겼다. 얘 죽어 이제. 어, 어, 어. 아, 아. 저, 저 해골 샌즈가 자꾸 나 때리는데.
오, 뭐야. 야, 뒤에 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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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저 호그라이더. 호, 호그라이더가. 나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
아야. <laughs> 철갑 입었다, 씨발. 야, 이 새끼 철갑 입었다.